안녕하세요. 미미님 안녕하세요. 나나님 안녕하세요. 네, 알겠어요. 아, 네, 구독자가 한 명인데 왜요? 아, 맞아. 그러지 마세요. 착한 척이 아니라 진짜 착한 거예요. 아, 네, 돼요. 안녕, 난 11여야. 잘 부탁해. 맞아요. 안녕하세요, 보기님. 왜요? 헐. 아드님 안녕하세요. 헉, 진짜네? 아, 네, 돼요. 안녕, 난 11여야. 맞아. 이거 혼합할게요. 하지마. 한글님 안녕하세요. 네, 돼요. 안녕, 나는 11여야. 윤차하지 마세요. 그렇게 보라는 하루만에 10만 명이 되고, 안녕하세요. 저는 밤옷 다 받을게요. 나나님하고 보기님한테는 안 받을게요. 있잖아요. 캣본 드려요? 허, 진짜. 어, 맞아. 다 잘 부탁해. 어, 진짜. 짜증. 이제 실시간 꺼보도록 할게요. 안녕. 여러분, 윤차하지 마세요.